어, 어, 재밌다잉. 어, 재밌다잉. <laughs> 야, 우리 무대보다 더 땀이 난다 이게. 어머. 리릭라이브. 네, 안녕하세요. 티아라 지연입니다. 어, 저희 티아라가 이번에 일 년 삼 개월 만에 Ti Amo란 곡으로 컴백을 했는데요. 어, 지금부터 티아라의 lyric live Ti Amo 가사 읽어드릴게요. 보고 싶어 tiamo. 눈물이 날 듯해요. 하늘의 별도 가득가득한 듯해요. 보고 싶어 tiamo. 웃음이 나는걸요. 이렇게 좋은 날 울고 싶진 않은걸요. My love, my love. 꼭 잡은 손 절대 놓지 말아요. 약속할게, 들어봐. 동쪽이든 서쪽이든 어디든 그대와 함께라면 어디든. Ti amo, 우리 둘만의 암호. 아마도 그대만큼 날 사랑해줄 사람은 no way, no way. 널 하나부터 열까지 세. 열을 세고 다시 백까지 세. 사랑이 지고 질 때까지 담고 싶어 내 눈에 오래오래 남기로 해. 바람 차갑게 불어와도 모른 척 하지 말아요. 좀 다르게, 색다르게, tiamo, 우리 둘만의 암호. 참 다행이야 그대라서. 이 사랑이 날 웃게 해서. 매일매일 그대란 꽃이 피어나 마음에 가득 그대로 채울래. 이대로 충분해. 내 손을 놓지 마. 네, 여러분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희 티아라의 Ti Amo 많이 사랑해주세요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